그 엿기름 냄 물에다가 끓이지 말고 냄 물에다가 밥을 지금 밥 지금 썰을 한 거거든? 밥이 없어서 이렇게 넣으세요. 그래서 밥통에다가 보온으로 해놓으면 돼, 보온으로. 그러면 24시간 보온으로 하면 밥알이 동동 뜨거든? 이거를 솥에다 넣고 끓이시면 돼요. 설탕 넣고. 그러면 식혜가 되는 거예요. 자, 밥알이 많이 들어가 맛있지? 좀 더, 더 잡아야 되겠다, 보두다 풀어가지고, 바알을 해서 이게 보온 모드로 해놓으면 돼요. 보온. 보온. 보온으로 24시간. 하여튼, 이제 밥을 뜰 때까지. 이사식으로 밥을 뜰거내요 아침에 일하면. 그거갖다가포 끓이면 돼요, 설탕 넣고.